민주당을 혁신하겠습니다. 저의 든든한 울타리인 민주당, 이제 실력과 전투력을 겸비하고 기득권과 결별한 새로운 세력이 이재명 대표 중심으로 힘을 모아 불의와 몰상식과 무능과 협잡을 몰아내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민주당으로 재탄생시켜야 합니다. 저는 민주당의 유전자를 혁신하고 뼛속까지 민주주의를 새기고 실천하는 당내 혁신 세력의 선봉에 서겠습니다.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정의와 상식과 공정이 올곧게 뿌리내리고 사회의 약자가 편히 등을 기댈 수 있는 나라다운 나라 만드는 데 힘쓰겠습니다. 저는 사 대 위기 극복에 앞장서겠습니다. 압축성장으로 격화되고 윤석열 정부 들어 더욱 심화되고 있는 나라의 사 대 위기 극복에 힘쓰겠습니다. 먼저 민주주의 위기 돌파해내겠습니다. 불평등 심화 더 이상은 안 됩니다. 모든 소득에 공정, 공평하게 과세해야 합니다. 기후 위기 극복에 힘쓰겠습니다. 한반도 평화위기 극복하겠습니다. 고양시를 한반도 접경 지역의 배후 거점 도시, 평화 네트워크 도시, 평화 경제특구 주축 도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세계 굴지의 문화산업도시 일산을 만들겠습니다. 일산 테크노밸리를 유치한 뚝심으로 사 년 만에 킨텍스와 그 남단 지역의 고양 K밸리 일대를 세계 굴지의 지식문화산업 클러스터, K컬처의 글로벌 메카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저 김영환의 꿈이 일산 서구 구민의 꿈, 고양 시민의 꿈과 하나가 될 때까지 늘 해왔던 대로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가차없는 질정과 아낌없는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